빨 짠. 아시.
미치겠다.
짠! 오늘도 쿠팡 언박싱을 해볼게요. 짠! 케이스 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브랜드는 림보라는 브랜드고요. 여기 브랜드는 벌써 제가 두 번째 구매하는 브랜드거든요. 짠! 여러분 컬러 이쁘죠? 전 약간 요런 되게 찡한, 쨍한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나는 대만족입니다.
오늘 점심은 떡만둣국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요 육수를 하나 넣어줄 건데 이거 만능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떡이 뿌는 걸 좋아해가지고 떡을 미리 물이 끓기 전에 육수랑 같이 넣어주는 편입니다. 지난번에 구매했던 만두장성, 오늘은 배가 안 고파가지고 두 개만 먹을게요. 냉동파 같이 넣어줄게요. 음. 라면 끓이듯이 떡만둣국을 진짜 쉽게 끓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 비 오는 날 떡만둣국 여러분들도 한번 끓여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맛있다. 음.
챗지피티랑 무슨 얘기 하세요, 그렇게?
완전 베프잖아. 나의 고민을 다 얘기해.
최근에 무슨 고민 얘기했어?
어, 최근에 나 이뻐? 이렇게 물어보니까 <laughs> 거의 한 장문으로 보내주던데?
아름다워?
어.
개웃기네.
에이치유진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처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퍼펙트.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Good morning. 오늘은 아침이라 여러분들이랑 우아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수다를 좀 떨어보려고 해요. 어머, 가슴을 좀 여밀게요. 어, 이 단추가 없구나. 어, 제가 어제 이제 코요테 어글리라는 이제 명작을 보았어요. 이천 년도에 나왔더라고요. 이천 년도면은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년쯤, 삼 학년쯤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는 워낙 유명해서 알고 있었죠.
아, 너무 좋다.
요즘에 약간 그 이천 년대 감성 영화를 요즘에 조금 재밌게 보고 있어요. 언니의 대세 그런. 쟤는 또 왜 짖니? 엄마 영상 찍는다. 학주! 학주! 영상 찍는다. 어머머. 학주! 엄마 맴매 들었어요? 오늘 뒤지게 혼나볼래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요즘 그런 영화를 좋아한다 뭐 이런 정도. 학주가 너무 짖어가지고 아침 문안 인사는 여기까지 할게요. 음, 뒤지게 혼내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이씨. 안돼 안돼, 먹지마 먹지마, 안돼 먹지마. 좋았어. 주야. 음. 학주 산책을 갔다가 코코넛 커피를 오랜만에 사왔습니다. 당이 완전 끌어올라. 그래서 저는 이제 빨래를 개려고 해요. 집에만 있어도 집안일이 항상 쌓이는 것 같아. 혼자 살아도 집안일은 너무 많은 것 같네요. 학주야, 엄마 빨래 좀 개면 안 될까? 학주, 엄마 빨래 좀 개면 안 될까?
나니?
오늘은 순대볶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떡볶이를 시켰는데 순대가 같이 왔거든요. 좀 남겨놨다가 그 남은 순대를 버리기가 아깝잖아. 그래가지고 좀 간단하게 해보려고 해요. 정원이랑 냉장고 요리 요리 고고싱. 으.
Oh my god!
떡을 먼저 넣을게요. 순대 볶아줍니다.
맛있다. 오늘 냉장고 털이도 성공! 섹스포드? 그 다음 뭐였지? 실버 김치인가? 아, 모르겠다. 와방지대 존나 맛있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눈을 뜨자마자 학주 미용을 맡기고 왔어요. 병원 간 김에 학주 껌도 사왔습니다. 저는 학주 껌 요거 두 가지를 많이 먹이는데요. 요거 하루 유산균 같은 경우는 학주 어릴 때, 완전 애기 때 처음 데려와서 먹인 껌이 이거거든요. 보면은 제조국가 대한민국이라고 써있죠? 어, 이렇게 제조국을 항상 찾아보곤 해요. 그 다음에 요거예요. 가수분해 츄라고 해가지고 치석 같은 거 좀 제거해주고 경북대 수의사들이 모여서 만든 제품이고 요것도 원산지가 한국입니다. 요거는 이제 동물병원 전문으로 들어가는 그런 간식이라서 요런 걸 먹입니다. 저는 이런 몸에 안 좋은 커피를 마시고요. 저희 학주는 이렇게 몸에 조금 좋은 제품들을 먹이려고 하는 엄마의 마음이죠. 저는 빵 쇼핑을 하고 왔어요. 짠! 저는 소금 크림빵이랑 요 그래서 아침은 요렇게 빵이랑 커피를 먹으려고 합니다. 그 산책길에 이 빵집이 있어가지고 들어가 보고 싶은데 학주가 있기 때문에 빵을 항상 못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들어가 보네요. 음, 음, 안에 올리브가 들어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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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 여러분 이거 안에 크림이 엄청 튀어나와. 음. 여러분 이거, 이거 예쁘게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커트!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 바둑이 방울 잘 굴린다.
지금 똥이 안 나와가지고 좀 요거트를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 요거 그릭 요거트 날짜 지났어요. <laughs> 날짜 이틀 지났어요. <laughs> 그래도 먹어요. 이틀까지는 괜찮지 않을까요?
No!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냉동 블루베리. 블루베리.
음, 약간 블루베리 요플레 같은 맛? 이거는 최근에 산 덴마크 유산균이거든요. 이거는 두 번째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유산균 넣을까? 음. 안녕하세요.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낮잠을 자고 일어났어요. 여기 학주도 같이 잤어요. <laughs> 오늘도 낮잠 끝. 쿠팡 언박싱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그만 사라고요? 네, 그만 사야 되는데 제가 정말 필요한 것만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음, 음. 필요한 것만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후라이팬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좀 요리를 좀 자주 해먹다 보니까 후라이팬의 그 팬이 좀 자주 까져요. 그래서 예전에는 까져도 그냥 이사가기 전까지 막 일 년, 이 년 막 썼거든요. 근데 그러면 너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어, 좀 까졌다 싶으면은 조금 저렴한 제품으로 계속 바꿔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짠! 그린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단돈 만 얼마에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음, 여기 브랜드 제가 벌써 두 번째 구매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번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냄비를 구매했습니다. 네, 레드 냄비를 구매했고요. 이 손잡이가 약간 달그닥달그닥 거리는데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빨간
너무 못생겼어.
이번에는 빨간 색깔 냄비를 구매했어요. 이 손잡이가 너무 덜그덕덜그덕거려서 요거는 교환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요거를 제가 교환을 했는데 이게 딸그닥거리는 거는 원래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이 딸그닥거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김치찌개를 하려고 합니다. 김치를 제가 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게 익은 김치가 아니라서 김치를 볶아줄 건데요. 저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많이, 다진 마늘, 간장, 아, 여기에 참기름 조금 넣어줄게요. 참기름, 그 다음에 참치, 참치. 저는 그냥 넣어요. 그냥 때려 넣습니다. 그 다음에 올리고당, 음, 물, 물, 해물 육수 넣어줍니다.
처음 산 냄비로 끓여본 김치찌개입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저는 밥을 말아 먹을게요. 음. 이 냄비는 약간 이유식 만드시는 분들이나 나는 디자인적으로 좀 색감이나 아니면 이렇게 일 인용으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강추하는 냄비입니다. 저는 오늘 저녁도 맛있게 먹을게요. 어, 또 이런 얘기 안 하려 했는데 제가 또 사주에 불이랑 나무가 없어요. 나무와 불 컬러 데스티니. 언박싱 끝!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스위스 베이글이라는 곳에서 토스트를 구매했고요. 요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오늘 아침을 우아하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아! 학교 엄마 입냄새 맡고 싶어요? 음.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Hey you go cause 따라라라라따 응? 여러분, 저는 지금 스킨케어를 끝냈고요. 제가 최근에 다이소에서 크림을 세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우선 첫 번째로 구매한 거는 네시픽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예전에 네고왕에서 네시픽의 앰플을 쓰고 너무 괜찮아서 그 앰플이랑 똑같은 크림을 구매를 했거든요. 제형이 조금 꾸덕한 편이에요. 수부지라서 이런 꾸덕한 타입보다는 조금 촉촉한 타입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살짝 리치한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건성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캐모마일 꽃이 들어있어서 꽃향기가 조금 세거든요. 꽃향기를 맡으러 왔단다. 음, 적당한 그런 유분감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제품이 구매를 하고 나서 손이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좀 겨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고요. 제가 지금 닥터오라클 앰플도 같이 쓰고 있는데요. 우선 요 soothing 젤 크림은 제가 방금 앞전에 말했듯이 수부지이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전 되게 촉촉하게 스며드는 느낌을 좋아해요. 보시면은 크림 제형도 딱 젤 크림이죠. 음, 되게 촉촉하게 잘 발리거든요. 이제 아줄렌이랑 히알루론산 성분이 좀 들어있어서 좀 피부를 좀 진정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더울 때, 그래서 낮에 사용하기 정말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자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팩을 좀 하고 자는데 마스크팩을 떼고 나서 이 젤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줘도 한 번 더 수분을 충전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닥터오라클 soothing 젤 크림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게 조금 발랐을 때 살짝 얼굴이 화해지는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화한 느낌은 싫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추천을 안 드립니다. 저는 좀 최근에 메디큐브에서 이렇게 피디알엠 라인의 앰플이랑 크림을 구매한 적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한번 사볼까 해서 구매를 했고요. 그렇게 촉촉한 제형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꾸덕한 제형도 아니. 그래서 요것도 발림성이 나쁘진 않아요. 요 제품은 딱 마무리감이 촉촉하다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끝나거든요. 약간 물감 크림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리뷰해봤어요.
어머 깜짝이야.
저는 이제 학주랑 산책을 가기 전에 밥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취 짬밥이 거의 십삼 년 차. 제가 이것저것 쌀을 많이 사봤는데 그 중에 제 입맛에 잘 맞는 제품이 이 수향미 제품이거든요. 농협에서 나온 브랜드고요. 요거는 쿠팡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이 수향미가 등급별로 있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제일 맛있는 거겠죠. 근데 저는 제일 좋은 거는 좀 자취생으로서 살짝 부담이 돼서 그 밑에 단계 거를 구매를 해요. 근데 쿠팡에는 가끔 이 수향미 제품이 짭을 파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후기를 꼭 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같이 구매한 거는 요거예요. 파로. 파로 제품인데 이거 유튜브 틀면은 연예인들이 광고를 너무 많이 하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 파로를 한번 구매를 했고요. 파로 삼, 쌀 칠 이렇게 넣어줬고요. 쌀과 파로를 넣어줬습니다. 사실 배달을 많이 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딱 냉동실을 열었을 때 지어놓은 밥이 없을 때, 그럴 때 배달 앱을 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밥을 좀 시간이 있을 때 지어놓으면은 좀 배달을 줄일 수 있는 도움이 조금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도 주말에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자취하시는 분들은 미리 한번 밥을 지, 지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한번 먹어볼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음, 근데 맛있다. 음. 그 파로가 이렇게 씹히는데 맛있네요. 나와.
여러분, 지금 비가 와요?
미치겠다. 별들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러분, 오늘은 비가 와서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미쳤다 그냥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입에서 녹아 너무 맛있어.
여기 세트 구성으로 핫도그가 왔거든요. 근데 핫도그를 떡볶이 국물에 묻혀서 먹어도 엄청 맛있는 거 알아요? 최근에 이렇게 꾸덕한 학교 앞 떡볶이 같은 그런 떡볶이집을 찾아가지고 요즘에 진짜 자주 시켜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대체 뭐야 이거 맛있어. 맛있어 너무너무너무 맛있어.
음. 주말에 비가 끝나면 왠지 다음 주부터는 엄청 덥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무섭네요. 사월 말부터 엄청 폭염이라고 했거든요. 작년에도 진짜 더웠는데 올해는 엄청 덥대요. 벌써 걱정돼. 저는 저녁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우리 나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앙큼, 우, 안녕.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